사도행전 14장 1절로 18절 한 절씩 나눠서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이방인들과 유대인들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려치려고 달려드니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clears throat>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시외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 들어가서 소리질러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아멘. 예, 여러분 다음 주부터 부흥회입니다. 부흥회는 진짜 부흥을 사모해서 하는 겁니다. 부흥은 하나님이 시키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부흥회를 하고 부흥을 달라 그래도 하나님이 안 주면 부흥은 없어요. 사람이 많이 모인 게 부흥이 아니에요. 진짜 하나님의 사람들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게 부흥이에요. 준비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일어나는 거. 그리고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펼쳐지는 거. 오늘 이 현장을 보시면 지난주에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고 금요일날 전했을 때 반응이 좋아서 그 다음날 봤더니 온 도시 사람들이 다 몰렸어요. 복음을 전하다가 쫓겨났어요. 그래서 오늘 보면 이고니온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이고니온으로부터 시작해요. 같이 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오늘 저에게 하나님이 감동을 주신 말씀은 여기 보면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이 구절입니다. 이 모습이 이제 영화처럼 상상이 되는 거예요. 그럼 지금 복음이 예루살렘의 마가의 다락방에 떨어졌어요. 떨어져서 이제 안디옥 교회 이방 교회가 생기고 거기서 파송한 바나바와 바울이 두 사람이 이제 전도 여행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도 BCD 안디옥을 거쳐서 오늘 이고니온에 왔죠. 제 이제 영상으로는 그림이 이 두 사람은 빛의 빛, 작은 빛이죠. 두 사람이. 이고니온 땅은요, 암흑천지예요. 새까매요. 한 교회가 가는 게 아니라 두 사람이 가는 거예요. 두 사람이. 어떤 위험이 있을지 모르고, 어떤 악조건이 있을지 몰라요. 미리 답사를 한 것도 아니에요. 그렇죠? 거기는 어둠천지, 예수님을 다 몰라요. 어떤 반발이 있을지 몰라요. 어떤 위험이 있을지 모르는데 이 두 사람의 빛이 막 가고 있는 게 이제 영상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이제 세상으로 나가지 않습니까? 세상이요, 다 어둠 천지 아닙니까? 죄악 천지 아니에요. 죄를 져야 살 수 있는, 거짓말을 해야 살 수 있는, 세상을 타협해야 또 경쟁해야 하는, 우리가 여기서 은혜를 받고 나가도 세상 가면 박살이 나지 않습니까? 믿음이 없는 건 아닌데, 믿음이 있는데 그 거대한 세상에 꿈쩍도 안 하는데 우리가 들어가잖아요. 근데 우리 빛은 이게 막 꺼져요, 꺼져. 근데 여기는 두 사람이 지금 가는데 빛이 오늘 보면은 도시를 흔들어놔요, 도시를. 강력한 빛이죠. 이 그림이 상상이 되니까 이 빛이, 희미한 빛이 둘이 가는데 이 빛이 가면서 도시가 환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나오죠. 두 사도가 함께, 두 명밖에 안 거예요. 두 명, 딱 두 명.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이 사람이 그러니까 복음에 이 두 사람이 가지만 핵폭탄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하나님이 함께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전혀 이 깜깜한 어둠, 깜깜한 절벽, 사람 또 얼마나 많았겠어요. 우상은 얼마나 많았겠어요. 거기 힘센 사람들, 권력자들 얼마나 많았겠냐고요. 반대 세력이 얼마나 많았겠냐고요. 근데 이 두 사람이 가서 거기다가 말씀을 전하니까 거기가 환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얼마나 담대합니까? 얼마나 멋있어요.
저는 여러분이 이런 빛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맨 땅에 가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 한 분 믿고 가는 거예요. 뭐 다른 거 준비한 게 하나도 없어요. 뭐 답사 뭐 이런 게 없어요. 전도팀 이런 게 아니라 두 사람이 그냥 가는 거예요. 근데 이 두 사람이 도시를 흔들어 놔요. 도시를. 여러분, 이게 하나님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힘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의 능력이에요. 저는 여러분이 이런 하나님의 강력한 교회 안에서 사역을 잘하는 게 좋은 게 아니고, 저 어둠의 세상에 나가서, 저 깜깜한 세상에 나가서 우리가 빛이 꺼지는 게 아니라, 불이 꺼지는 게 아니라 거기에 빛을 비추기 시작하는, 거기에 영향력을 주기 시작하는, 그 사람들이 우리의 말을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이 엄청난 어마어마한 사역, 그 걸음은 얼마나 멋집니까? 얼마나 강력합니까? 반면에 또 얼마나 위험해요. 얼마나 위험해요. 여러분, 세상에 나가는 건 얼마나 위험합니까? 출근하는 건 얼마나 위험해요. 세상과 거래하는 건 얼마나 위험하냐고요. 위험해요. 그러나 거기 하나님의 빛이 오늘 바울과 바나바처럼 세상을 감당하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사람이 오늘 우리 교회 가운데 나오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이렇게 나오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이 호랑이 같은, 사자 같은 이 전사가 나와야 돼. 전사. 여러분, 많고 적은 게 문제가 아닌 거예요. 주일날도 설교하겠지만 많이 모인 게 부흥이 아닌 거예요. 거기 진짜 알짜 불 같은 사람이 거기 있는가? 진짜 크리스찬이 몇 명 모였는가? 세상에 굴하지 않는, 세상에 꺾이지 않는, 진짜 말씀으로 이글이글 불타서 다 덤벼 이 세상이 감당이 안 되는, 세상이 기가 죽는, 세상이 악이 사라지게 하는 이 하나님의 빛과 같은, 이게 리더예요. 이게 리더. 이게 진짜 리더예요. 전 저희 교회 리더들이 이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그림을 그리세요. 어떤 것보다 중요해요. 두 사람이 가는데 당당해요. 겁나지를 않아요. 그리고 거침없어요. 그렇다고 반대가 없느냐? 반대가 있어요. 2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허다한 무리가 밀었어요. 반응이 좋았어요. 하나님 역사가 막 일어났어요. 그러나 다 일어난 건 아니에요. 반감을 품는, 악감을 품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일을 하면 모두가 여러분을 환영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선한 일을 하고 착한 일을 하고 희생을 하는데 다 여러분을 박수 쳐주지 않아요. 여러분을 오히려 공격해요. 여러분이 그것을 못하게, 여러분이 잘못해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반대에 부딪히면 꺾이지 마세요.
당연한 거예요. 왜냐하면 잘 하고 있는데 사단이 가만히 있겠냐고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가만히 있겠냐고요. 하나님의 일을 해도 반대가 와요. 공격을 받습니다. 잘못해서가 아니에요. 제대로 하고 있기 때문에 힘든 거예요. 그래서 그 일을 계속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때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용기. 여호수아서 강의할 때 하겠지만 거기 보면 용기 100배라는 말이에요. 용기 100배. 너는 용기 100배 해라. 그냥 용기가 아니라 100배가 필요한 거예요. 용기. 그냥 용기가 아니라 곱하기 100. 보통 용기로 안 돼요. 하나님 일을 하려면 용기가 많이 필요해요. 옆에 분에게 용기를 내십시오. 힘을 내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방해하면 당하면 돼요. 때리면 맞으면 되지 뭐 어떡하겠어요. 방비가 안 됐는데 어떡하겠어요. 그렇죠? 근데 사도가 잘 버텼습니다. 거기 보면 그 다음 보겠습니다. 3절입니다. 시작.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니. 근데 버텼어요. 이 반대 세력이, 적대 세력이 막 악감을 품고 적대감을 품고 막 다가왔는데 두 사도가 오래 있어 버틴 거예요. 하나님 버티라 그런 거예요. 도망가고 싶고 위협을 받고 내가 지금 잘하고 있나? 내가 제대로 하고 있나? 왜 하나님은 안 도와주시나? 하나님은 도대체 뭐 하고 계시나? 내가 이렇게 힘든 거를 왜 안 도와주시나? 버텼어요. 버텼더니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사. 버텼더니 그 다음엔 더 큰 역사가 나타났어요. 고난을 주신 이유는 더 큰 역사를 얻게 하기 위함이. 이삭을 죽이라고 한 이유는 이삭을 빼앗기 위함이 아니라 믿음의 능력 여호와 이레 시험을 통과한 그 다음에 올 복을 주시기 위함이에요. 여러분들 굴하지 마시고 버티고 그 자리를 지키고 더욱더 주의 말씀을 힘입어 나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표적과 기사를 행하여 주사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게 하니, 이때까지 경험했던 어떤 기적과 어떤 표적보다 더 큰 기적이 일어날 거예요. 여러분의 경험에, 이 교회, 목양교회가 경험했던 많은 기적이 있겠죠. 앞으로 기대하세요. 더 큰 기적이 나타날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믿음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일을 여러분이 할 거예요. 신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나는 아니겠지. 그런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옆에서 박수만 쳐주지 마시고 여러분이에요, 여러분.
저를 만난 게 잘못이에요. 잘못 걸렸어요, 이제. 여러분이 하셔야 돼요. 도망가지 마세요. 여러분이 아니면 이 도시를 누가 바꾸겠어요? 우리에게 이 도시를 줬습니다. 여러분이에요, 여러분. 왜 이때 저를 만났을까? 여러분 불덩어리가 되셔야 돼요. 불덩어리. 거침없이. 여기서 샘이 막 터져야 돼요. 이 주일날 새벽 기도에 교회 와서 샘이 터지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현장에서 여러분의 샘이 펑펑 터져야 돼요. 그게 리더예요. 그게 리더. 샘을 파는. 그래서 아웃리치를 하는 거죠. 복음 들고 산을 넘는. 거기 가서 샘을 파는 거예요. 우리가 샘을 갖고 있기 때문에. 거기 가서 그 암흑의 땅에, 그 어둠의 땅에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들에게. 그래서 베트남을 가고 말레이시아를 가고 우리가 막 나가는 거예요. 우리 안에 그 하나님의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더 큰 반대가 왔어요. 4절, 5절, 6절, 7절입니다. 시작. 그 시내 무리가 나뉘어 <clears throat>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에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여기 굉장히 많은 메시지가 있어요. 우리의 삶하고 얼마나 똑같은지. 반대가 있었어요. 더 세게 하나님께 기도해서 더 큰 권능이 나타났어요. 그러면 꺾일만 한데 더 큰 반대와 공격이 와요. 또 하나 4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사도가 가서 복음을 전하니까 무리가 반으로 쫙 나눠져요. 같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바나바와 바울의 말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가 있고, 사도를 따르는 무리가 있고, 사도를 공격하는 무리가 딱 나눠져요. 다 하나님을 잘 믿는 줄 알았어요, 유대인들이. 근데 예수의 복음을 전하니까 둘로 딱 나눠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빛은 정체를 드러내는 거예요. 이 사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하나님을 제대로 믿었는지 안 믿었는지. 그래서 복음을 제대로 전하면 위험해져요. 이 파가 갈리니까. 갈라져요. 진짜와 가짜가 나와요. 그래서 적이 생겨요. 적이. 복음을 제대로 전하면 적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적이 생길 거예요. 적이 없다면 제대로 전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진리를 제대로 전할 때 악한 세력이 여러분이 진리를 말하지 못하도록 여러 가지 각양, 아주 기기묘묘한 절묘한 방법으로 방해를 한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위험한 방해가 왔어요. 5절에 보면 이방인과 유대인이 두 사를 모욕하여 돌로 치려고 생명의 위협을 줄 만큼, 생명의 위협이 있을 만큼 그만큼 치열하게 반대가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생명, 여러분의 자리, 여러분의 목숨 위협을 받을 만큼 아주 극에 달해서 아주 극단적으로 여러분들 공격하는 공격이 올 수 있다. 목양교회가 복음에 일어서서 정말 제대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면 교회를 공격하는 세력이 반드시 올 거예요. 그건 준비해야 돼요. 그건 기억해야 돼요. 교회가 공격받아요. 세상의 교회를 가만히 두겠냐고요. 하나님의 바른 복음을 전하는데 이 거대한 어둠의 세력이 가만히 두겠냐고요. 그러니까 공격이 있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걸 무서워하시면 안 돼요. 싸우든지 피하든지. 오늘은 더 위험해지니까 하나님이 피하겠어요. 하나님이 지는 게 아니에요. 작전상 후퇴죠. 네. 너무 거부하면, 너무 반대가 많으면 하나님은 그냥 털고 다른 데로 보내요. 네. 거기 소망을 꺼버려요. 더 무서운 거죠. 예수님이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거부하면 예수님이 떠났어요. 거기는 거기까지만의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곳으로 갑니다. 루스와 더베로 가서 복음을 옮기죠. 6절에 보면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오니아 성 루스드라와 더베 그 근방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느니라. 이 도시 때문에 다른 도시가 또 복을 받아요. 네. 이쪽이 오히려 더 복을 받죠. 8절, 9절, 10절입니다. 시작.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clears throat> 없는 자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예. 이고니온은 은혜가 끝났어요. 거기는 거기까지. 물론 거기 남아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뭘 하겠죠. 예, 거기 맡겨두고 이쪽으로 왔어요. 루스드라에 왔더니 발을 쓰지 못하는 병자를 만났는데 바울이 보니까 그 안에 믿음이 있는 것을 보고 내 발로 일어서라. 치유의 사건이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새로운 권능이 새로운 사람에게 나타났어요. 질병을 다스리는 권세, 복음의 권세, 생명의 권세. 여러분에게 이런 질병을 다스리는 믿음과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길 축복합니다. 이 바울이 알아서 딱 보고 하나님이 고치시겠다 선포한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한 게 아니에요. 감동을 주셨죠. 그렇죠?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하나님의 감동으로 하나님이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선포한 거예요. 선포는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잘 된다고 하는 게 선포가 아니라 감동이 오고 하나님의 운행하심이 있고 하나님의 그 씨앗이 보이고 그럴 때는 선포하는 거예요. 제가 그냥 아무렇게나 선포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움직임이 보여야 선포라는 거예요. 작은 씨앗이라도. 그래서 씨앗이 중요해요. 겨자씨만한 씨앗이 중요한 거예요. 믿음이 생기면 거기 하나님이 하나님의 역사를 얹어요. 그 작은 곳에.
그러니까 작은 믿음을 작동시켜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거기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 기적의 씨앗, 믿음의 씨앗. 지금 저희 교회 구석구석에 이 씨앗이 있음을 제가 봐요. 거기 던지면 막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구석구석에 간증이 나타나고 변화가 나타나고 기적이 나타나고 회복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놀라운 나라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랬더니 반응이 이상한 반응이 나왔어요. 재밌는 반응이 나왔어요. 12절로 13절입니다. 시작. 무리가 11절부터 시작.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카오니아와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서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시외 제우스 산당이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그러니까 이제 병을 고치니까 이 사람들이 신인 줄 아는 거예요. 신. 제우스와 헤르메스. 왜냐하면 이쪽 지방 전설에 고대 그리스의 신들이 사람의 모습을 입고 내려왔더라, 이런 전설이 있거든요. 저희가 지금 헬라 문화권이니까, 지금 당시 세계 공통어가 헬라어니까 그리스 신화 이게 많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제우스 신이 내려왔다. 이 사람이 신이다. 사람으로 감히 할 수 없는 일을 하니까. <clears throat> 헤르메스다. 신이냐? 그러면 우리가 제사 드리자. 그리고 제사 준비를 막 하는 거예요, 지금. 너무너무 놀라운 권능을 받기 때문에. 인간의 지식과 상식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때 바나바와 바울이 말합니다. 14절 15절입니다. 시작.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 들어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예. 자기 부인이 있어요. 우리는 신이 아닙니다. 제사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한 게 아닙니다. 예. 이 일은 하나님이 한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합니다. 마지막 16절로 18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 길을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이런 거죠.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이때까지 여러분이 몰랐는데 왜 몰랐는가? 방임한 게 아니라 하나님은 이미 비로, 자연으로, 여러분의 건강으로 여러분을 살아가게 하시는 그 수많은 은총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지금 그 하나님을 증거하려고 우리를 보냈습니다. 진짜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그렇죠? 제사 드리지 말고, 네. 여러분의 가정에 있는 모든 제사가 떠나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상이 떠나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인간은 예배의 본능이 있어요. 신을 만나고 싶은. 잘못된 신을 찾는 거죠. 누구를 예배하는가? 하나님을 제대로 예배하는, 제대로 가르치는, 이것이 구원이고 이것이 복음입니다. 여러분 안에 참된 예수의 영이 있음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을 바르게 전하고 세워나가는 복음의 능력, 도시를 넘어 나라를 넘어 지역을 넘어 불같은 하나님의 불을 가지고 불 붙이러 나가는 이 두 사람, 거침이 없어요. 가는 데마다 도시를 난리를 일으켜요. 적이 생기든가 추종자가 생기든가 하나님의 복음이 그렇게 전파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가는 자리마다 말씀으로 흔들어대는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의 살아계신 영을 담대히 증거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